정력에 좋은 음식. 나라가 바로 서야 하고 나도 바로 서야 한다. 우리 옛말에 아침에 발기되지 않는 사람에게 돈도 빌려주지 마라. 속담이 있다. 그만큼 남자에게는 정력이 중요하다. 정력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고자 한다. 굴, 카사노바가 하루에 서너 개씩 매일 먹었다고 한다. 아연, 비타민, 타우린, 칼슘, 미네랄이 풍부하다. 정자량 증가에 도움이 된다. 전복, 아르기닌은 노화 방지와 정자량 증가와 발기에 도움이 된다. 중국에서는 해삼, 생선불에 상어 지느러미와 함께 4대 해물 요리 강장식으로 알려져 있다. 붉은 살코기, 단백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뇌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을 분비시켜 남자의 민감도를 향상시킨다. 생강, 정자량 증가를 도와주고 아라비안 나이트에서는 신이 내린 정력제라고 불리우고 아프리카에서는 최음제로도 사용한다. 초콜릿, 혈액순환을 도와준다. 수박, 시트룰린은 고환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데 비아그라와 유사한 효과가 있다. 껍질에 많이 들어있다. 복분자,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발기와 혈관에 도움이 되고 동의보감에도 남자의 기가 허하고 정력이 고갈된 것을 치료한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 밖에도 조개, 해삼, 생선, 염소, 오골계, 새우, 장어, 흑마늘, 부추, 토마토, 계란 노른자, 호박씨, 구기자, 복분자, 오미자, 산수유, 아보카도, 아몬드, 딸기, 하수오, 인삼, 동충하초, 누에가루, 양파, 참기름, 더덕, 질경이, 은행, 녹용, 참마, 달래, 오미자차, 커피, 호두, 땅콩, 잣, 영지버섯이 좋다.
정력 테크, 크게 9가지로 요약해보면 음식만으로 고쳐지지 않으니 통합적인 치료가 필요하다. 자신감 갖기, 스트레스 관리하기, 욕심내지 않기, 소식하기, 매일 운동하기, 숙면하기, 잘 먹기, 잘 웃기, 잘 놀기, 이렇게 하면 왕성해질 수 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요, 건강을 잃으면 전부 잃은 것이다. 정력을 잃으면 다시 찾으면 된다. 인생은 짧으나 정력은 길다. 비워라, 건강해질 것이요, 즐겨라, 행복해질 것이요, 미쳐라, 성공해질 것이요, 관리해라, 왕성해질 것이다. 건강의 적은 스트레스다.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야 한다. 환자, 근심 환자의 nom자이다. 걱정과 근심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아드레날린을 분비한다. 이것을 감소시켜야 건강한 신체가 가능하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웃고 균형 있는 음식 섭취와 꾸준히 운동을 한다면 정력이 왕성해질 수 있다. 아침마다 바로 서는 효과를 볼 수 있다. 나라가 바로 서야 하고 나도 바로 바로 서야 한다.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덕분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